너네들 뭐 먹을 때마다 이러는 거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야? 좀 심하다는 생각 안 들어? 밤톨, 어? 뭐라고만 하면 하품하고. 뭐가 기분 나빴어? 깐죽, 깐죽씨? 아들 교육 좀 잘 시켜. 너네 아들 하고 있는 거 좀 봐봐라. 너네는 목욕한 지 며칠 됐다고 벌써 이렇게 거짓되냐? 응? 깐죽아? 시위하는 거야 지금? 너네 지금 시위하는 거야? 응? 보리야, 보리 간식 먹기 이리 와. 보리만 줄 거야. 너는 안 줄 거야. 너네들은. 맨날 엄마 보면 시위하고 있잖아. 밤톨, 밤톨, 밤톨. 시위하는 거야 너네 둘이? 깨지지 해가지고. 야, 이거 완전 노숙자인데 이거? 좀 심한데 어디서 이 모양을 갖고 왔냐? 응? 밤톨, 어딜 도망가? 응? 어딜 도망가는 거야? 깐죽아, 아들 교육 좀 시켜. 맨날 네가 나오고, 대표로 나와갖고 땡깡거리면 어떡해? 응? 보리야, 보리 아줌마, 보리 아줌마. 야, 깐죽아, 너네 각시는 또 왜 시위 안 되니? 야, 이것들을 떼거지로 그냥 아주 시위를 해보구만. 예, 깐죽아, 깐죽, 뭐 달라고? 밥 먹은 지 얼마 됐다고 뭐 달라고? 어머, 너는 또 왜 그러세요? 밤톨씨. 언제부터 친했다고? 응? 친한 척 하는 거야? 응? 털은 또 <laughs> 왜 그 모양으로 쭉 삐싸가지고 눈이 안 보이겠다, 야. 밤털, 눈이 보이냐? 응? 야, 이것들 진짜. 오늘은 없어. 간식 없어, 얘들아. 간식 없어. 오늘은 그냥 자. 너는 맨날 긁고 그래가지고 안 돼. 봐봐. 깐죽이 기봐라. 간식 먹고. 아유, 저리가 뭘 또 먹겠다고. 응. 깐죽, 깐죽, 깐죽. 밤톨아, 밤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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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톨 이리 와봐. 밤톨 아저씨 이리 와보세요.
어디가 아파서 그래? 맘마를 먹어야지. 맘마 안 먹으면 어떡해. 응? 병원 갈까, 병원? 우리 병원 갈까? 아이고, 아휴, 보리야, 우리 어디가 아파서 그래? 아파서 그러는 거야? 아니면 우울증인 거야? 이 녀석아. 응? 우리 애기 왜 그래? 보리 엄마 봐봐. 엄마 보자. 왜? 어디가 아파? 아파서 그러는 거야? 아가들 보고 싶어서 그래, 아가들? 아가들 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? 에휴.